네.
아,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오프닝 여기서 하고 있는데 실은 이 주위에 지금 제가 오늘 촬영 장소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참 오늘 그 종목이 뭘까 참 궁금해지기도 하는데 뭐 아시는 거 있으신지?
네, 오늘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은 제 옷이랑 좀 관련이 있는 종목을 하려고 합니다.
예.
아니, 근데
네.
네네.
멘트를 좀 하지
아, 좀
아,
말어.
짰어요 이거를.
아이, 뭐 지금 그거잖아요. 뭐 옷 색깔이 게이트볼로 이렇게 맞춰 입고 왔다.
<laughs> 맞네, 맞아. 맞아요, 그거야.
이걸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요.
어쩐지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아, 그것 때문에?
근데 그걸 판을 다 깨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모른 척 해주시면 되지, 지금.
아, 그래요?
지금 할 게 없어요, 이제.
아, 그래. 그러면은 그냥 이거는 그냥 덜어내고, 그럼 처음에 그 두 분이서 계획했던 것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예. 네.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걸로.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 주위에 지금 오프닝 장소가 있는데, 굉장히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주위에 무슨 오프닝장이 있어요?
<laughs>
어?
진짜. 아니,
아, 저는 이 주위에 비행장만 있다는 것만 알고 왔는데, 나는 비행기 타러 온 줄 알았는데.
아니, 그 운동 장소가 있어요.
아, 운동이라면은 그러면 뭐 달려야 되는
네.
아, 그거 아닙니다.
겁니까? 그러면
그거 아니고.
네, 오늘 제가 힌트를 드리면 오늘 종목은 제 옷 색깔이랑 좀 관련이
힌트가, 예. 네네.
옷 색깔하고요?
있는데요. 네.
여기에다가 그냥 꽃 하나만 꽂으면은 그냥 그 이 봄나들이 온
네.
예.
그런
마이
느낌이에요.
느낌이 주어지는데.
아파.
<laughs>
요건데 지금.
네.
예.
아닙니다. 오늘 제가 또
꽃이 하나 없나?
예.
꽃이 여기다 딱 그 장미꽃 하나 꼽으면은 딱
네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옷 컨셉하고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맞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오늘 제가 힌트를 드리려고 이 옷을 챙겨 입고 왔고
네네.
네.
오늘 함께 할 분들에게 또 예쁨을 받으려고 또 제가 이 옷을 챙겨 입고 왔습니다.
네.
아, 오늘 또 하시는 분들하고.
네, 근데 오늘 같이 함께 하는 분들이 예쁨을 받으려고 하니까 좀 연령대가 어떨까요?
네네. 네네. 그냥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게이트볼이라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냥 망했다, 오늘 오프닝 망했다.
<laughs>
다시 찍자 진짜. <laughs> 완전 망했다 지금. 예?
그래서요.
예, 그래서 지금 이어 빨리 이어가 빨리.
네.
예.
그래서 이제 제 옷을 보시면 백색이랑 또 적색이 있잖아요.
네네.
네.
이 게이트볼 하면 또 공 색깔이 백색이랑 적색이에요.
네, 네.
네네.
두 분은 경험해 보셨으니까 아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아실까 해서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게이트볼을 한번 저희가 이제 그 전에는 두 분이서 회원님들이 경기하시는 거를 중계를 하셨잖아요.
네네. 예. 그렇죠.
근데 오늘 네,
중계라기보다는 그냥 뭐
예, 그냥.
그냥
별로 그렇게 도움되지 못한 얘기를 한 거죠.
네, 궁금한 거 질문하신 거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진짜 직접 배워보고 또 경기를 직접 해보는 걸로.
네, 네네. 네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아니, 집중하고 있으면 좀 들어주세요.
동네 어르신. 아니,
네, 이만큼 그 게이트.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동네 어르신이 들어가면, 들어가시면 우리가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또 공손하게 인사를 해야죠.
아니, 중량 지금, 예. 네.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어르신이 지나가는데, 아유, 안녕하세요. 네, 지나가시죠. 지나가세요. 네.
아유, 어르신, 죄송합니다.
어디 갔다 가세요?
네.
아, 운동하러 나오셨구나. 네.
아, 어머니! 자, 화이팅!
어머님, 요거 선물을, 어머님! 아, 죄송합니다.